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테슬라 소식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저기 보면 레드우드라고 있죠. Materials. 이 회사가 옛날 LNF하고 양극재 뭐 협의한다고 해가지고 결렬된 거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요. 원래 리사이클링 하던 애들인데 그 리사이클링을 가지고 동박을 만듭니다. 지금 만들고 있나 모르겠어요. 꽤 오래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리사이클링 하면 가장 첫 번째 돈 되는 게 동박입니다. 알루미늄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양극재 블랙 파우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는 이제 뭐 습식 건식에서 좀 복잡하고 동이 가장 빨리 나오거든요. 쉽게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 레드우드가 동박 공장을 먼저 세웠어요. 그 다음에 리사이클링 요즘 돈 안 되잖아요. 뭐 공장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 단계가 사실은 이제 전구체죠. 근데 이제 습식에서 전구체로 넘어가는데, 그리고 최종 단계가 양극재입니다. Cathode, Update on cathode facility라고 해서 양극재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이제 스트로베리인가? 지금 테슬라에 들어가 있죠. 이 레드우드의 창업자가 스트로베리고 테슬라에도 창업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지금 들어갔죠. 양극재 공장 요거죠. 스트로벨, 레드우드. 자, 한글로 번역해 보면 스트로베리 설립한 소재 재활용 파트너 테슬라의 레드우드가 미국 최초의 CAM, 미국 최초라고 되어 있네요. 테슬라도 있던 것 같은데 요 뒤에도 나오는데 제가 좀 헷갈려서 이게 테슬라 건지 레드우드 건지 요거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네바다주 근처라고 합니다. 미국 최초의 상업적 CAM, Cathode Active Materials, 양극 활물질입니다. 이 cathode를 뭐 음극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 뭐 영어로 보면 CAM, CAM 뭐 이게 제일 정확한 거죠. Positive 이렇게 되니까 positive에 CAM이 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지에서는 이게 이제 양극재 뭐 이렇게 쓰는데 cathode입니다. 기가팩토리 네바다 근처에 이 시설이 연간 20기가의 CAM을 생산할 것이다. 향후 100기가로 업그레이드하여 130만 대의 전기차 전력을 공급할 수 있을 것이다. 130만 대?
그 테슬라로 따지면, 미국 공장으로 따지면 꽤 뭐 적지 않은 규모인 것 같은데, 제가 뭐 테슬라 그 생산분에 대해 이게 뭐 적지 않죠. 130만 대면 1년에. 그 대부분의 양극재를 공급하겠다라는 건데, 양극재 20기가가 어느 정도냐면, 자, 일반적으로 양극재 1400톤이 배터리 1기가와트, 이게 조금 뭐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100, 1500이 될 수도 있고 1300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양극재 에너지 밀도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100기가 14만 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20기가면 28,000톤, 100기가 14만 톤. 뭐 한국 cathode 업체들의 뭐 capa에 비해서는 뭐 많지는 않죠. 28,000톤이니까 스타트하는 입장에 한 라인, 한 공장 정도 규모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든 뭐 중요 양극재를 처음 생산한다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 이 실제 이 회사의 근간은 recycle입니다. 여기 보면 테슬라, GM, 폭스바겐까지 그러니까 폐배터리를 가져와 이렇게 이제 재활용하는 순환형, 이 뭐 closed loop. 테슬라의 그 리튬 정제 공장도 있어요. 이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테슬라가 하는 겁니다. 얘들은 이제 recycling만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향후 뭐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죠. CAM 시설에 대해서 20억 달러, 2조가 넘죠. 꽤, 꽤 많이 투자가 되었고, 여기에 3억, 35억 달러를 투자한. 자, 여기 레드우드 영상입니다. 자, 여기 그림에 보면 테슬라 공장이 옆에 있는 건 아니죠. 그죠? 떨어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 지금 여기 골격이 어디 갔노? 여기 이렇게 이 정도 골격이 세워져 있는데, 요 정도 규모면 이제 일반 우리 이제 양극재 시작할 때 규모입니다. 이게 한 라인, 한 라인이라기보다 한 빌딩 정도라는 거죠. 자, 향후에 IPO도 계획되어 있다라는 거. 저는 이 양극재 공장에 대해서는 이제 잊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L&F와의 관계가 조금 어떻게 뭐 되었다고 해서 테슬라가 cathode 공장이 있어요. 그게 있는데 진척 속도가 느린 건지 여기 1년 전인데 cathode plant가 들어갔었다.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이 내용에는 사실 있었거든요, 테슬라에서. 자, 다른 기사들에서도 보면 building cathode plant Giga Texas에 테슬라가 하는 겁니다.
자, 원래 신청이 2월 22년 2월부터 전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있었죠. 옛날에 cathode 만든다고. 그러니까 배터리 데이에서도 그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여기 보면 지금 올해 2월입니다. 공장을 생산할 건물을 신청한 것 같다라는 거. 이게 제가 이제 그 테슬라 공식 그 영상에서 cathode plant 리튬 refinery 영상이 있었는데 하도 뭐 자료가 많아가 지금 찾지를 못하겠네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cathode plant죠. 기가 텍사스 cathode plant. 요거 좀 크기가 다르죠. 길게. 그러니까 테슬라도 현재 이게 짓고 있는데 아마 레드우드가 더 먼저 시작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이 4만 톤이면 더 크죠. 지금 레드우드 대비 2만 5천 톤이었으니까. 이때 아마 제 기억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전구체 계약이 나오면서 테슬라가 양극재 생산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요 두 개를 레드우드와 이거 합하면 꽤 큰 물량인데 양극재는. 자, 이 테슬라리에서 이 이야기가 나왔었고, 저기 보면 바로 요 답장이 있죠. 저도 이게 cathode building 텍사스에서 테슬라도 거의 done 되었다. 자, 여기에서 현재 셋업이 진행될 것이다. 테슬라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리튬 refinery 정제가 스타팅이 됐고 이것을 테슬라 factory로 보냈는데 리튬 cathode building도 있다라는 거죠. 자, 추가로 지금 보면 테슬라의 그 배터리 기술로는 건식 전극에 대한 사항이 대단히 중요하죠. 자, 한국과 지금 LG엔솔, L&F 뭐 복잡하게 엮여 있는데 이 양극의, 음극은 양극의 건식 전극을 언제 할 거냐. 자, LG엔솔이 최근에 보면 그 건식 전극 pilot line 만든다. 좀 속도가 늦죠. 얘들은 지금 라인이 있는 상태인데, 근데 수준은 저도 뭐 pilot line 정도랄 거라고 봅니다. 확장하기에는 설비가 추가로 들어가야 될 거로 보이는데, 그러면 설비 업체들과의 공시, 뭐 한국 업체라고 하면 계약 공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limiting factor가 여기 이제 요 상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보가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는데, 올해 연말까지 될 거다라고 자기들은 보더라고요. 자, 그 근거는 그때 사이버 트럭에 넣어서, 그러니까 건식전극, 양극, 음극을 모두 한 사이버 트럭이 지금 운행 중이다.
라는 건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양산 성공이라는 것과 소량 생산하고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양극 건식 전극을 모두 대체하는, 지금 현재 이제 뭐 10기가 가까이 되죠, 배터리 생산이. 그거를 양극으로 모두 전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봅니다. 현재로는. 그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개발이 완료된다고 하면 장비가, 이번에 개발된 장비가 추가로 들어가야 된다. 자, 이렇게 봅니다. 자, 하여튼 테슬라 양극재 소식. 자, 양극재 소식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